네, 안녕하세요. 밧데리 총판입니다. 네, 오늘은 포드 토러스 배터리 교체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는 65-114나 65-900이 장착되고요. 로켓 배터리는 65-114, 델코는 65-900. 네, 보시는 것처럼 10mm로 고정 나사를 먼저 풀어주시고 고정쇠를 빼주시고 마이너스 단자 분리해주시고 플러스 단자 분리해주시고, 먼저 마이너스 단자 리무버를 이용해서 좀 드러내서 왼쪽 오른쪽 해서 이렇게 살짝 드러내고, 그 다음에 플러스 드러내고 배터리 탈착. 네, 수입차 중에 아주 간단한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65-114를 넣어주시고 다시 고정쇠를 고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브러쉬로 안에 닦아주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단자를 연결해 줍니다. 이 차는 지금 되게 굉장히 깨끗한 상태인데요. 보통은 그 포드 차량 플러스 단자가 굉장히 지저분해요. 근데 이거는 깨끗한 상태라서 그냥 한두 번 정도 저렇게 닦아주기만 했습니다. 네, 단자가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해놓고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장착은 끝입니다. 마지막 손으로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진단기 이용해서 제네레이터 13.3에서 15V, 스타터 모터 9.2V, 부하 전압 모든 전기를 켜고 제네레이터 전압이 정상이면 정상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포드 토러스 배터리 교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